스데반이 복음을 전하다가 붙들려서 재판을 받는 내용이 일 절부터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이때 이제 이 스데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나온 인물이 아브라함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셨다. 그게 이제 팔 절 말씀까지 우리가 이제 본 말씀입니다. 두 번째 나오는 인물이 누구냐? 요셉입니다. 오늘 이제 요셉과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스데반이 하게 됩니다. 구절을 보시면은 요셉의 일대기에서 왜 요셉이 그 야곱의 아들로 참 사랑받는 아들인데 형들로부터 버림을 받습니다. 자, 버림받은 이유가 뭘까요? 오늘 그것을 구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여러 조상이 그랬어요. 여러 조상은 이스라엘을 가리킵니다. 야곱이죠. 그 야곱의 열두 아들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이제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되고 지금 스데반 시대에 신약에 와서 이스라엘은 이들의 후손이죠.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야곱의 후손이고 또 요셉의 후손이죠. 그러니까 그 스데반이 지금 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죽이는 이유가 예수님이 하나님 보낸 메시아다. 이걸 이제 증거하는데 그들은 사람을 사가지고 고발을 하잖아요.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율법을 예수 거부한다. 이걸 지금 놓고 의도적으로 이제 죽이려고 했을 때 스데반이 자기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걸 이제 일반적으로는 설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서 아브라함, 그 다음에 요셉을 이야기하면서 구 절에 그 요셉이 어떻게 팔렸느냐, 왜 그 고생을 요셉이 했느냐, 그 이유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했다. 이렇게 나와요. 어. 그럼 요셉을 시기한 이유가 뭘까요? 앞에 이제 우리가 창세기 삼십칠 장부터 보면은 요셉은 참 아버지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야곱의 마음에 들었죠. 야곱이 굉장히 사랑했습니다.
근데 형들은 약간 빽다, 삐딱한 데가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뭐 아버지 무시하고. 근데 요셉이 그걸 아버지에게 이제 일러 바칩니다. 오늘로 말하면 형들이 오늘도 이러이러 했습니다. 그럼 형들 입장에서 이제 기분이 안 좋잖아요. 또 하나가 뭐냐 하면 하나님이 요셉에게 꿈을 보여줍니다. 두 번이나. 결국은 이제 꿈 그 자체는 요셉이 우두머리가 된다는 내용이죠. 어, 위에 형들이 어, 열 명이나 있는데 아래는 동생이 하나 있으니까 이 형들이 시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럼 지금 스데반이 아브라함도 어, 우리가 봤죠. 떠나라, 약속의 땅으로 가라. 근데 아브라함은 그걸 순종하고 떠나갔다. 이게 이제 앞에 나온 내용이고, 그 이제 두 번째가 그 요셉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 요셉이 왜 고생했느냐? 어, 요셉이 잘못한 게 아니고 어, 형들이 시기를 해서 그를 애굽에서 팔았다. 그러면서 십 절부터 십육 절까지 보면은 요셉의 일대기가 쫙 나옵니다. 그럼 지금 어, 스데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구약의 아브라함이나 요셉의 후손이 지금 어, 열두 지파에 이어서 이스라엘이잖아요. 지금 자기를 심판하고 있는 지금 그들을 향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그 내용이 뭘까요? 이제 마지막 부분에 보면 나옵니다. 육십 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 스데반이 어, 왜 이런 그 조상들의 이야기를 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뒤에 나와요. 어, 이걸 다른 말로 바꾸면은 하나님이 아브라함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약속을 해서 메시아가 오신 거예요. 어, 근데 그 오기까지의 그 조상들의 일대기잖아요. 지금 아브라함부터 해가 지금 요셉을 이야기하면서. 그러면 이 이야기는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나를 어, 그 사람들을 돈으로 매수해가지고 선동을 일으켜서 나를 죽이려고 하는 것은 지금 그 역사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가운데 지금 아브라함도 그렇고 뭐 요셉, 야곱도 그 조상들의 역사를 보면 쉽게 말하면 너희들처럼 악한 짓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모른다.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다. 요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잖아요. 앞으로 너를 통해서 어떻게 할 것이다. 오늘도 읽은 내용이 나오죠. 어, 그래서 형들은 시기에서 그 요셉을 애굽의 종으로 팔아 넘겨서 죽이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를 살려내시고 그를 통해서 애굽과 그리고 온 가족을 살리게 해주셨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다. 너희들의 조상들은 죽이려고 했지만 하나님은 역사를 하셨다. 이 내용이에요. 이건 지금 예수님께도 해당이 되고 앞에 나오는 베드로에게도 해당이 되고 또 자기인 스데반에게도 해결이, 그 해당이 되는 내용이에요. 그들을 깨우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다 우리가 뭐 내용을 설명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전체 내용은 잘 알고 있으니까 제가 중요한 내용만 말씀을 드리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십 절을 보면요. 그 요셉이 그렇게 팔렸지만 모든 환난에서 하나님은 건져내시고 오히려 애굽에 가서 하나님이 바로 앞에 은총과 지혜를 주셔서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우셨다. 꿈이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럼 단순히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야, 요셉이 성공했구나. 우린 자꾸 우리 입장에서 그런 걸 해석을 하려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요셉이 총리가 되고 아주 명성이 뛰어나고 성공했구나. 이런 차원으로 자꾸 이제 우리는 성경을 보려고 하죠. 어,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오늘날 그 요셉이라는 이름도 많이 있잖아요. 우리 기독교 집안에서 요셉, 음, 또 뭐 요섭 이렇게도 이제 이름을 짓는데, 대개 이제 이름을 열 때 뭐 요셉, 뭐 여러 가지 이제 특히 이제 뭐 서구의 기독교 그 국가에서는 뭐 예수님의 열두 제자라든지 하여튼 성경에 나오는 유명한 인물들의 이름을 짓잖아요. 근데 거의 대부분 짓는 이유가 뭘까? 진짜 요셉을 알고 지었을까? 거의 대부분 보면 통치자, 성공 이렇게 보는 거예요. 요셉에게 있어서는 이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요셉이 총리가 되고 안 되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꿈을 주시고 요셉을 통해서 다 모든 구약의 역사도 다 어디에 초점이 맞춰져 있느냐? 메시아 예수님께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예요. 그걸 구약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나가는 과정 속에서 그 메시아에 오실 것에 대한 하나의 예표로 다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그 당시 이스라엘 역사를 하나님이 주관해 나가셨고, 근데 하나님이 뭐예요? 팔아넘겨 죽이려고 형제들이 시기해서 했는데 하나님은 요셉을 세워서 애굽의 통치자로, 그리고 온 집안의 통치자로 세우잖아요. 집안의 통치자라는 것은 이제 뒤에 나옵니다. 흉년이 들어가지고 환난을 당했을 때에 그 아버지 야곱이 애굽에는 양식이 풍족하다는 걸 소식을 듣고 돌아오는데 결국은 뭐예요? 칠십다섯 명의 가족들이 애굽으로 오는데 결국은 뭐예요? 요셉이 자기들이 판 동생인 걸 알고 또 아버지는 아들인 걸 알고는 그곳에서 사백 년 동안 살아가는데 그 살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고난과 환난을 통해서 죽게 돼서 탄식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해내셨다, 애굽에서. 그 구해내신 역사가 뭐예요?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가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는 것을 구약시대 때 다 보여줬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 그게 이제 흘러가는 역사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물론 우리가 이제 오늘의 내게 주어진 참 아픔과 고난과 그 괴로움이 있잖아요. 우리가 그걸 위해서 기도해야죠, 당연히.
어, 하나님 앞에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죠. 근데 우리는 도움 자체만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야, 그 요셉을 보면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요셉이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알고 이렇게 진행되어지는 것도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것을 요셉은 알았어요. 그러니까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떻게 해요? 요셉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은 형들은 시기해서 죽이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시고 통치자로 세우셔서 많은 생명을 뭐예요? 구원해내는 것이다. 이게 창세기 마지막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는 하나님이 왜 이렇게 역사하시는가를 봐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결론을 보면 뭐예요? 지금 메시아에 대한 어, 이 스데반의 증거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부터 시작해가지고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라는 걸 증거하는 사람을 다 지금 잡아주고 있잖아요. 그 공회라든지 이스라엘의 어, 전체 어떤 흐름은 지금 그런 흐름이죠. 거기에 대해서 지금 스데반이 요셉을 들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을 보면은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지금 이 기록은 요셉, 요셉이 기록한 게 아닙니다. 누가가 기록을 했어요. 사도행전 역사 속에. 어, 그런데 스데반이 뭐예요? 이걸 설교를 한 거예요. 이 내용을. 어, 그 스데반은 여러분 대단한 인물이 이걸 알고 있는 거예요. 스데반은. 어, 하나님이 하셨다는 내용이에요. 그 당시 그걸. 지금 스데반이 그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어, 이야기하고 있는 중이에요. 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번성하고 많아지게 해서 결국 뭐예요? 나오게 하셨다. 지금 너희들이 여기 있는 것은 누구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럼 역사가 굉장히 흘렀잖아요, 지금. 그래서 요셉의 역사는 요셉이 성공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 조상들을 구원하기 위한, 그걸 통해서 앞으로 오실 메시아를 예표한 것이다. 지금 자기는 예수님이 메시아인 걸 증거하다가 붙들린 거잖아요. 그걸 지금 역사적으로 정확하게 그들에게 지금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나오는 이제 인물이 누구냐면은, 어, 거기 이제 십팔 절부터 십구 절에 보면 요셉이 이제 죽고 난 다음에 다른 왕이 오면서 고난과 핍박을 당하는 내용이 시작이 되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때에, 자, 앞에 제가 약속의 때라는 걸 이야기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십이 장에 불러내서 약속을 하죠. 어, 어, 복의 근원이 될 것이고 어, 모든 민족의 아버지가 된다 이거죠. 열방의 아버지가 됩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이 때가 되어서 그걸 이루어 가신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때가 돼서 이십 절도 모세가 났다. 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워서 어, 아버지 집에 자기 고향 그 부모 집에 석 달을 이제 키우다가 들키게 생겼으니까 결국은 이제 버리게 된다. 그럼 바로의 딸이 아름다움을 보고 가서 자기 아들을 이제 삼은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애굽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 말과 하는 일들에 능하였다. 자, 이것도 이제 앞에 우리가 요셉하고 비교해 봅시다. 참 대단하잖아요. 어, 그 죽어야 될 상황에 어린 아기가 어떻게 기가 막히게 어, 바로의 공주의 눈에 띄어서 살아나는 것도 기적이지만 결국 뭐예요? 양자가 되는 거예요. 그럼 굉장한 권력을 갖게 되죠. 뭐 재산뿐만 아니고. 그렇게 해서 사십 년 동안 자란 거예요. 어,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음, 이름이 모세라는 이름이 있잖아요. 어, 우리 이제 그 사역지에 그 이 목사님의 아들이 모세입니다. 모세. 예, 모세가 이번에 어, 제가 전화를 해서 우리 선교팀에서 장학금을 보내줬습니다. 조금. 음, 아주 그, 그, 그 지역에서는 굉장한 대학이에요. 거의 의대 들어가가지고 지금 사 학년 어, 공부하고 있는데 마취과 공부한다 그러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그 사역자들이 어려우니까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올해 같이 또 우리 김 목사님 딸도 이번에 그 대학을 합격을 했습니다. 그 애는 일 학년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알고는 팀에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도와주자, 책값이라도 도와주자 그래서 보냈어요. 이름이 모세예요, 모세. 그럼 그 아버지가 이름을 지을 때 왜 모세라고 지었을까요? 앞에 제가 요셉 그랬죠. 왜 요셉이라 짓고, 어, 요셉은 많은데 모세는 흔치 않습니다. 근데 그 아들이 모세예요. 이 모세. 제가 전화해서 물어보려고 생각해요. 이 말씀 보면서. 왜 모세로 지었을까요? 거의 대부분 부모 입장에서는 뭐예요? 우리 편에서 성공하고 잘 되는 쪽으로 많이 그 이름을 짓습니다. 거의 대부분 다. 우리나라 이름도 뭐 내용 보면 다 복받고 잘 되고 뭐 이런 거잖아요. 어, 막 권력 잡고 뭐 이런 부분이 많잖아요. 막 지혜롭고, 지혜라는 이름도 많이 나오잖아요. 우리가 거기만 딱 스톱해버리는 거예요. 음. 이런 모세의 위대함을 여러분들이 이제 보면은 모세는 부름받는 내용 해가지고 모세 이야기가 쭉 나와요. 여러분, 하나님이 왜 모세를 택하실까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도구로 쓰시는 거예요. 그것도 뭘 예표하는 걸까요? 결국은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쭉 불러내시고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는 거. 그게 이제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거. 그때는 땅을 한 평도 안 줬는데 결국은 돌아와서 후손들이 그 땅을 차지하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했고 스데반 집사 당시에도 지금 그 땅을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게 다 하나님이 때가 되고 사람을 세워서 이렇게 인도해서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것이다라는 걸 지금 스데반이 이야기하면서 자기는 뭐예요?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예요. 당신들이 믿는 그 역사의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내가 지금 믿고 있다는 그걸 지금 그들에게 간증도 하면서 깨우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때가 되어서 메시아를 보냈다. 지금 여기에 목표를 두고 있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이십삼 절이 중요해요. 예. 아마 모세도 그렇게 생각했을 거라 봐요. 우리는 성공이 끝이야. 성공이. 지금 우리 선교관의 두 팀이 지금 이틀 전에 와서 같이 이제 시간을 어제까지 보냈습니다. 오늘 이제 떠나게 되는데, 우리 이제 터키의 심대섭 선교사님, 또 그를 돕는 사업가예요. 어, 그래서 비즈니스 사역을 하거든요. 거기서 이제 같이 협력을 해서 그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야기를 나누는데, 제가 좀 그 사업가로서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비전에 대해서 명확한 부분을 많이 만나보지는 못했어요. 근데 명확하더라고요, 이야기하는데. 음, 그래서 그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사업에 대한 가치관, 비전, 이게 뭐냐, 어, 뭐 이런 이제 내용을 이야기를 듣는데, 우리는 돈 많이 벌고 성공하는 거잖아요. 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에 대한 답이 정확하지 않단 말이에요. 그게 우선이야. 우리 대부분 보면은 애들 공부 열심히 해야 된다. 그게 우선이야. 좋은 대학 갔다. 그게 우선이야. 그러고 알았어. 이게 뒤바뀌어 버린 거예요. 비전이 먼저예요. 여러분 보세요. 아브라함. 왜 아브라함이 돼요? 하나님의 부르심이잖아요. 내가 널 모든 조상의 아버지 되게 하겠다, 열방에. 요셉 보세요. 요셉 성공한, 성공하기 난 다음에 하나님, 야, 너 대단하네. 나 좀 도와줘. 부른 게 아니잖아요. 어릴 때 꿈을 보여주시고 뭐예요? 불러서 지금 일을 해 나가시는 거예요. 스데반도 마찬가지고 진짜 하나님의 쓰임받은 사람들은 내가 뭐 좀 성공하는 게 우선이고 그 다음에 내가 뭐 하겠다. 이게 다 뒤바뀌진 거예요. 먼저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이. 그럼 결국은 뭐가 될까요? 자기 위해 사는 거예요, 결국.
어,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이런 걸 깨달아야 돼요. 근데 오늘 이십삼 절이 뭐냐? 나이가 사십이 되었을 때예요. 자, 뭘 알게 되죠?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들을 돌볼 생각이 났다는 거예요. 이게 왜냐하면은 어릴 때 끌려가가지고 죽을 뻔했는데 어, 공주 때문에 살아가지고 사십 년 동안 지금 애굽의 모든 걸 다 배운 거예요. 모르겠어요. 모세가 아, 내가 진짜 성공한 인물이구나. 완전히 왕족이 됐으니까 뭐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아마 이제 그 어머니가 젖을 먹이고 키웠으니까 아마 너는 히브리인이야, 하나님 백성이야 교육을 받았다고 보죠. 어, 그러면서 결국은 나이 사십이 딱 되니까 때가 됐구나. 본인이 깨달은 거죠. 이 정도면은 때가 됐다. 그러면서 이제 생각을 바꾸는 거죠. 내가 여기서 왕궁에서 왕의 자리를 유지하려고 하는 이 왕족에 이걸 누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내가 하나님 부름받은 걸 깨닫게 됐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보면 나옵니다. 모세가 이걸 다 어, 버리고 이게 나오죠. 다 포기하고 지금 이제 이걸 깨달은 이때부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하나님의 때가 있죠. 근데 그걸 아는 거예요. 이게 이제 사람마다 뭐 어릴 때부터 뭐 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깨닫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아직도 확신치 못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어느 날 딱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뭐예요? 아, 하나님 나를 이걸, 이걸 위해 세웠구나. 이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이 모세는 백이십 년의 그 기간 중에서 사십이 되었을 때 이 사명을 깨달았다는 내용이에요. 아, 지금 이제 때가 왔구나. 그럼 사십 년 동안 뭐 했다고 나와요? 그 히브리서에 보면 준비하는 과정이에요. 어, 이 모든 애굽의 학문을 배우고 이런 것들도 다 중요하잖아요. 하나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때를 딱 기다린 거죠. 그래서 이 스데반을 알고 이제 이걸 시작을 했다는 내용이에요. 그 시작하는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전혀 모세는 생각하지 못한 일이 일어난 거예요. 아니, 동료들이 억울함을 당하는 거예요. 원한을 당하고. 그리고 이제 동료들에 대한 생각을 했잖아요. 저런 억울하게 만든 저런 못된 놈이구나. 그러고 죽여버린 거예요. 다음날 갔더니 이스라엘 형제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그 가가지고는 화해를 시키려고 하니까 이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네가 뭐냐? 우리 재판장으로 너 세웠냐? 그들은 바로의 아들로 보는 거예요. 어, 못 보는 거죠. 지금 스데반을 죽이려고 하고 예수님을 죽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로 보냄받았는데 죽이는 거예요. 거기에 다 깔려 있어요. 이 스데반의 그 생각 속에 이 이야기를 하면서 쭉. 그래서 결국은 뭐예요? 도망치게 되고 도주하여 이십구 절에 보니까 미디안 땅에 나그네로 삽니다. 그 세월이 몇 년일까요? 또 사십 년이 지나요. 그럼 팔십 년 됐죠. 팔십 세입니다. 그리고 또 한번 보십시오. 삼십 절에 몇 년이 차요?
또 사십 년의 미디안 나그네 방랑 생활에 사십 년 때가 딱 찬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참 그 하나님의 때가 있는 거죠. 제가 앞에 설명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삼십사 절에 보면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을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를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어디로 보내요? 애굽으로 보내겠다는 거죠. 모세는 포기했습니다. 어, 이 나이 팔십 됐는데 나그네 세월 보내는 거예요. 그 미디안에서 하나님이 그때 또 부르시는 거예요. 때가 됐어. 그를 이제 어, 보내. 어, 거기 삼십오 절 뒷부분에 보니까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 보내셨으니 이 사람 모세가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니라. 결국은 하나님이 모세를 세운 이유가 뭐예요? 이것 때문에. 근데 이제 중요한 그 내용이 삼십육 절입니다. 애굽에서 홍해를, 광야를 몇 년 또 넘어가요. 사십 년 가서 지금 그 이스라엘 백성이 살고 있는 너희들 지금 이곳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때를 통해 때를 통해. 그럼 앞에 여러분들 그 이들이 시기하고 스데반을 죽이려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예요? 모세의 율법을 네가 바꾸려고 했다, 이 내용이잖아요. 근데 지금 스데반은 뭐예요? 모세에 대해서 깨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스데반이나 예수님의 이 복음의 역사를 너희들이 예를 들어서 방해하고 죽이려고 하는 것은 뭐예요? 그 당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했던 똑같은 너희들이 하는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뭐예요? 그럴지라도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은 이루어 가신다는 걸 그들에게 사실은 깨우쳐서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스데반은 지금 이들을 어, 이야기하면서 이제 말씀을 전한 것이죠. 어, 결론을 우리가 이야기한다면 우리는 이미 이제 예수님 믿죠. 우리의 구주로. 그러면 우리가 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땡하고 끝난 게 아니잖아요. 우리 지금 삶이 있잖아요. 우리를 부르신 그 구원의 하나님의 역사는 아브라함 때뿐만 아니라 스데반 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이루어져 가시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발견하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제가 지난주 낮 설교했잖아요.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알고 사는 사람하고 그냥 뭐 이 세상에 잘 지내다가 뭐 기회 되면 하나님 일이나 좀 하지, 사명 없이 사는 사람하고는 인생이 전혀 다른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찾아오시고 때에 따라 인도하시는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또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이걸 놓고 우리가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붙들려서 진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 우리 인생을 정말 아름답게 살다가 주 앞에 갈 수 있다면 이게 우리의 은혜고 축복이 되겠죠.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